인경 씨? 차민우 씨 만나러 왔어요? 약속도 없이 온 거예요? 잠깐 얘기 좀 하죠. 생강차예요. 몸이 좀 따뜻해질 거예요.
고맙습니다.
혹시 차민우 씨랑 무슨 문제 생겼어요?
예?
이런저런 일들이 차민우 씨 오해 사기 좋은 상황이라 혹시라도 내가 해명해줘야 할 상황이라면.
아닙니다. 그런 일 없어요.
그렇다면 다행이고요. 그래도 혹시라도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요.
차 잘 마셨습니다. 그만 가볼게요.
데려다 줄게요.
아, 아닙니다. 혼자 갈 수 있어요.
아까부터 계속 식은땀 흘리는 거 알아요? 이 상태로 어떻게 혼자 보냅니까? 나 매너 없는 사람 만들지 말고 그냥 갑시다.
저 말씀 좀 묻겠습니더. 혜화동 120번지 갈락하는데 어데로 가야 할까예?
그 120번지요? 아, 저쪽 큰 길로 나가. 그러니까 저쪽 큰 길로 나가가지고 버스 정류장 보이면은
진짜 이번엔 잘 찾아갈 자신 있어요. 오늘 참말로 감사했어요. 예. 안녕히 가이소.
아저씨, 이 동네가 아니라예?
그 저쪽 큰 길로 나가서 오른쪽으로 가요.
고맙습니다.